나와라! 나와라! 브리실리안 맵이 아니잖아. 딱 봐도 여기 아니잖아. 한명 컨택. <clears throat> 구백 내려볼게요. 오케이. 파이어 아픈데 불. 일단 튕기고, 일단 튀면서 올, 올 걸 대비하고, 스킬 잘 썼고, 한번 튕기고, 올 때 쓰고, 맞추고, 피 한번 빨고, 맞추고, 맞추고, 잠깐 스킬 기다리고, 힐 스킬 기다리고, 이때 스킬 튕기고, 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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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채우고, 튕기고, 한 번 더 따라가고, 한 번 더, 한 번 더 채우고, 채우고, 튕기고, 한 번, 한 번 스킬 채우고, 힐 채우고, 나이스. 야, 자식아. 힐러라고 만만히 보는 거 아니야. 어, 브리실리안 떴다. 떴어요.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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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전설적이네. 뭔가 했는데 떴어. 이거였어. 뭐야. 그래, 이거였어. 브리실리안. 떴습니다. 떴어. <laughs> 오예. 방송, 야, 한지 얼마 안 됐는데 떴네. 떴다고요. 떴다고요. 전설적인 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떴어. 그래, 이거야. 보던 데가. 그래, 이제 하면은 안개마을에서 솔로, 듀오, 듀오 살상, 이 고를 수 있다고. <laughs> 그래서 이 솔로 살상, 듀오 살상 고를 수 있다고요, 호랑님, 이제. 에? 골라서 들어갈 수 있다고요. 여기 이제 나중에 아발론 갈 때 여기 포탈 있어서 마을에서 안 찾고 아발론 탈 수도 있다고요. 아발론 여기구나. 이거는 다른 맵이구나. 그거 설정하는 거 있나? 아, 개인 운전이고. 나가는 거. 와, 며칠 만이냐. 와, 찾았다. 구경 좀 하자. 와, 와, 여기, 여기 사람 많네.
그래, 여기 저희 이제 나중에 아발론 갈 때, 이 다음에 아발론 갈 때, 여기 이제 아발론도 입구가 있다고요, 불안정한 길. 이제 이것도 마, 딴 데서 안 찾고 다녀도 된다고요. 우와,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. 이건 뭐야? 여행 설계자를 봐야 되는데, 여행 설계자에 떠있나? 여기 집도 살 수 있다 그랬는데, 여기 집 따로 하나 또, 집도 하나 더 사고 할 수 있다 그랬는데.